여기는 베트남 북부 박닌성에 자리한 삼성전자 공장. 정오를 알리는 사이렌이 길게 울립니다. 9만 명에 달하는 직원들이 구내식당으로 발걸음을 옮기죠. 그런데 정말 기묘한 풍경이 눈앞에 펼쳐져요. 식탁 위에 놓인 핸드폰들을 한번 보시겠어요? 10명 중 7명은 아이폰을 쓰고 있습니다. 갤럭시는 고작 두세 대가 전부예요. 삼성에서 받은 월급으로 다들 애플 제품을 사는 셈이죠. 삼성이 뭐라고 했을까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공짜폰 주는 것도 아닌데 제가 뭘 사서 쓰든 그건 제 마음 아닌가요? 네, 그 말도 맞아요. 삼성은 누구에게도 강요하지 않았죠. 하지만 바로 그 자유가 지금 베트남 경제 전체를 뿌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2008년부터 계산하면 벌써 17년째네요. 삼성이 베트남에 투자한 돈만 232억 달러, 우리 돈으로 치면 33조 원입니다. 베트남 전체 수출에서 삼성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예요. 외국인 투자, 고용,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죠. 전부 삼성 덕분이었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베트남 사람들의 생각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어차피 삼성은 여기서 돈 엄청 벌어가잖아. 세금 좀 더 내는 게 뭐 대수라고 느껴지시나요? 고마움이 당연함으로, 그리고 당연함이 요구로 변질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2025년 하반기 삼성의 추가 투자 계획이 소리 소문 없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경제 이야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왜 아이폰을 쓰는 그 개인의 선택이 결국 자기 자신의 일자리를 위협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17년간 쌓아 올린 신뢰가 단 24개월 만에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 그 과정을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28살의 응우엔티란 씨, 박닌 삼성 공장 조립 라인에서 벌써 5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한 달에 버는 돈은 650달러, 베트남 평균 소득의 1.6배나 되죠. 그런 그녀의 손에는 아이폰 15가 들려 있습니다. 가격이 무려 1200달러, 꼬박 두 달치 월급을 모아야 살 수 있죠. 왜 굳이 아이폰을 샀냐고 물었더니 란 씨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냥 예쁘잖아요. 친구들도 전부 아이폰을 쓰는걸요. 삼성은 회사에서 매일 보는데 집에서까지 보고 싶지는 않아요. 이게 바로 지금의 현실입니다. 옆자리 품질 관리 팀장인 33살 판민호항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애플워치, 에어팟, 아이패드가 나란히 놓여 있죠. 이게 이상하냐고요. 호황 씨는 오히려 되묻습니다. 우리가 번 돈으로 우리가 쓰고 싶은 거 사겠다는데 문제 될 거 있나요? 물론 맞는 말입니다. 개인의 자유니까요. 하지만 경제학자들은 이 현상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란 씨의 월급 650달러가 과연 어디로 흘러가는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첫째, 아이폰 할부금 50달러는 애플 본사로 흘러 들어갑니다. 둘째, 하노이 근교 아파트 월세 200달러는 집주인에게 가고요. 셋째, 카페나 쇼핑에 쓰는 돈 150달러는 베트남의 자영업자들에게 돌아갑니다. 넷째, 가족에게 보내는 생활비 150달러는 고향인 메콩강 유역으로 송금됩니다. 그리고 남은 100달러는 고스란히 저축을 하죠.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 650달러라는 돈 중에서 다시 삼성에게로 돌아가는 돈은 과연 얼마일까요? 0에 가깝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누수 효과라고 부릅니다. 마치 수도관에 구멍이 난 것처럼 돈이 밖으로 줄줄 새어 나가는 거죠. 삼성이 베트남에 푼 돈이 애플로, 부동산 시장으로 전혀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한번 계산해 볼까요? 직원 약 9만 명의 평균 월급을 600달러로 잡으면 1년이면 자그마치 6억 4,800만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9천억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 돈이 과연 삼성 제품을 사는 데 쓰일까요? 거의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베트남 사람들도 처음에는 정말 고마워했습니다. 2008년에 삼성이 박닌에 첫 공장을 세웠을 때 현지 언론들은 열광했죠. 삼성이 왔다, 베트남의 기적이 시작됐다. 2013년에 타이응우엔에 두 번째 공장을 지었을 때도 분위기는 똑같았습니다. 우리 동네가 발전하는구나. 삼성 만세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 감정이 아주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2018년쯤 되자 사람들은 삼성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죠. 삼성 원래 여기 있던 회사 아니었어. 그리고 2022년이 되자 그 당연함은 당당함으로 바뀝니다. 삼성이 여기서 돈을 얼마나 벌어가는데 세금 더 내는 게 당연하지. 그러다 2024년에는 본격적으로 요구를 하기 시작해요. 더 이상의 특혜는 안 된다. 글로벌 최저한세를 도입해라. 이게 대체 뭘까요? 경제학에는 호의의 피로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베푸는 쪽은 한결같은데 받는 쪽은 시간이 갈수록 그걸 당연한 권리처럼 여기게 되는 현상을 말하죠. 베트남 제2의 도시 다낭에서 삼성 협력업체를 운영하는 42살 레티아 사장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삼성의 전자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를 이끌고 있어요. 직원이 300명이나 되죠. 처음 5년은 정말 꿈만 같았어요. 하 사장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매출이 10배나 뛰었으니까요. 직원도 30명에서 300명으로 늘었고요. 정말 감사한 마음뿐이었죠. 그런데 그녀의 얼굴에 그늘이 드리웁니다. 하지만 요즘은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이에요. 삼성이 발주 물량을 줄이고 있거든요. 작년과 비교하면 벌써 15%나 줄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아, 사장님은 나름대로 이유를 분석합니다. 아무래도 베트남 정부가 삼성에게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것 같아요. 세금 문제도 그렇고 환경 규제 같은 것도 점점 까다로워지고. 여기서 질문 하나만 더 던져볼게요. 만약 삼성 직원들이 월급의 딱 10%만이라도 갤럭시 제품을 사는데 썼다면 어땠을까요?
9만 명이 매달 60달러씩 1년이면 6,480만 달러라는 돈이 모입니다. 이게 과연 적은 돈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건 돈의 액수를 떠나 하나의 신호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당신네 회사를 응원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 말이죠. 하지만 지금 베트남에서 보내는 신호는 그와 정반대입니다. 삼성 제품은 별로야. 아이폰이 훨씬 좋아. 란 씨와 호황 씨는 아마 모를 겁니다. 자신들이 무심코 구매한 아이폰이 삼성 본사 경영회의에서 어떤 의미로 읽히고 있는지를요. 베트남 현지 직원들조차 우리 제품을 외면하고 있다. 이 시장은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전혀 없는 곳이다. 투자를 전면 재검토할 필요가 있겠다. 하 사장님은 요즘 밤마다 악몽을 꾼다고 합니다. 삼성에서 들어오는 일이 계속 줄어들면 우리 회사는 어떻게 되는 거죠? 300명이나 되는 우리 직원들은 다 어디로 가야 하나요? 이제 좀 보이시나요? 아이폰을 사는 건 분명 개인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그 자유로운 선택이 9만 개가 모이면 나라 경제 전체를 위협하는 경고음이 됩니다. 이 나라는 우리를 원하지 않는구나 하는. 자, 이야기의 시작은 이래요. 돈 세는 소리 들리시죠? 여기는 베트남 북쪽에 있는 타이응구엔이라는 곳입니다. 2013년 전까지만 해도 여긴 그냥 평범한 시골 마을이었어요. 보이는 거라곤 논이랑 밭, 과일나무가 전부였죠. 이 지역 경제 규모가 고작 30억 달러 정도였다니 말 다 했죠. 그런데 2013년에 갑자기 삼성이 나타난 거예요. 예요. 공장을 짓겠다면서 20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들고서요. 그리고 딱 10년이 흘렀는데 와, 여기가 어떻게 변했는지 아세요? 경제 규모가 300억 달러가 됐어요. 10배가 뛴 거죠. 이게 말이 되나요? 일자리 없던 사람이 8%에서 2%로 뚝 떨어지고 한 사람당 버는 돈은 1,500달러에서 6,000달러가 됐어요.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된 거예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삼성은 그냥 공장이 아니라 이 지역의 심장이었다고요? <laughs> 심장이 우리 몸 구석구석에 피를 보내주잖아요. 그것처럼 삼성이 돈, 기술, 일자리를 베트남 곳곳에 팍팍 쏴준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삼성이 공장을 짓는다고 하니까 길이 쫙 깔리는 거예요. 왕복 4차선 고속도로가 120km 넘게 생겼고요. 전기가 모자랄까봐 발전소도 3개나 더 지었대요. 통신은 또 어떻고요? 베트남에서 5G가 제일 먼저 터진 곳도 바로 여기예요. 이런 걸 보고 승수 효과라고 하죠. 하나를 투자하면 서너 개의 효과가 나타나는 거요. 숫자로 보면 느낌이 확 올 거예요. 그 동네 공무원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2008년 전만 해도 이 동네 다 합쳐서 20억 달러 벌던 곳이었는데 2024년에는 250억 달러를 버는 동네로 컸다고요? 12배 넘게 성장한 거죠. 이제 감이 오시죠? 삼성이 그냥 건물 하나 지은 게 아니었던 거예요. 말 그대로 경제를 움직이는 엔진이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얘긴데 베트남 경제가 얼마나 삼성에 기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2025년 상반기만 봐도 삼성 베트남 공장에서 올린 매출이 318억 달러예요. 수출한 것만 280억 달러고요. 근데 베트남이라는 나라 전체 수출액이 한 1,000억 달러쯤 되거든요. 계산 한번 해보세요. 280억 나누기 1,000억, 무려 28%예요. 나라 전체 수출의 거의 4분의 1을 회사 하나가 다 책임지고 있는 셈이에요. 정말 엄청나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어느 날 갑자기 삼성이 베트남에서 나간다고 하면요. 당장 삼성에 물건 대주던 회사 309개가 휘청거릴 거예요. 거기서 일하는 사람만 해도 30만 명이라는데 말이죠. 부품을 만들던 회사들이 무너지면 베트남 전자산업 자체가 흔들리는 거고요. 박닌성이나 타이응우옌성 같은 동네는 경제의 대부분이 삼성하고 얽혀 있어서 그야말로 직격탄을 맞겠죠. 한 경제학 교수가 그래서 이렇게 경고했어요. 지금 베트남 경제는 삼성한테 너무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삼성이 투자를 조금이라도 줄이면 베트남은 정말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베트남 정부의 깊은 고민이 시작됩니다. 2023년에 세계 여러 나라가 모여서 약속을 하나 해요. 큰 다국적 기업들은 어느 나라에서 돈을 벌든 세금을 최소 15%는 내자고요. 이 소식에 베트남은 완전 비상에 걸렸어요. 왜냐고요? 그동안 외국 회사들한테 우리나라에 투자 좀 해주세요 하면서 세금을 엄청 깎아줬거든요. 5%에서 10%, 많아봐야 12%만 받았는데 삼성도 물론 그 혜택을 받고 있었겠죠. 근데 이제 무조건 15%를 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베트남 세무서에서 계산기를 막 두드려 봤겠죠. 그랬더니 삼성을 포함해서 122개 회사가 세금을 더 내야 하는 거예요. 개국대 이렇게 해서 더 걷는 세금이 1년에 약 20억 달러. 와, 20억 달러면 베트남 정부 입장에서는 정말 눈 돌아가는 큰 돈이죠. 근데 문제가 여기서 꼽니다. 2024년 7월에 베트남 총리가 한국에 와요. 삼성 평택 공장까지 싹 둘러보고 이재용 회장을 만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베트남은 삼성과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투자하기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자기 나라로 돌아가고 딱 넉 달 뒤인 2024년 11월 베트남 국회에서 갑자기 결의안을 통과시켜버려요. 우리도 그 국제적인 세금 규칙 도입 준비한다.
2025년부터 바로 시작할 수도 있다. 이 소식을 들은 삼성 경영진들은 다 같이 회의실에 모였겠죠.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아마 이런 얘기가 오갔을 거예요. 세금 혜택이 사라지면 베트남이 예전만큼 매력 있을까요? 당장 인도에서는 50억 달러나 지원해준다고 오라고 하는데 우리 투자 계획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딱 이런 상황을 두고 가까운 것만 보는 어리석은 결정이라고 해요. 눈앞에 보이는 20억 달러 세금에 욕심내다가 앞으로 들어올 수 있는 232억 달러짜리 더 큰 투자를 놓쳐버리는 꼴이니까요. 아까 그 교수님은 이렇게 말해요. 세계적인 약속이니까 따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삼성처럼 핵심적인 회사한테는 다른 방식으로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네. 세금은 올리되 연구 개발비를 지원해주거나 기반 시설에 투자하는 식으로 손을 내밀어야죠. 하지만 베트남 정부는 다른 길을 선택한 것 같아요. 삼성이라고 예외는 없다. 국제 규칙을 따라야 한다. 보셨죠? 분위기가 점점 싸해지고 있어요. 우리 몸도 심장이 튼튼해야 건강하잖아요. 베트남 경제의 심장은 삼성인데 지금 그 심장이 점점 압박을 받고 있는 거예요. 2024년 12월 베트남에서 제일 큰 인터넷 뉴스 사이트에 기사 하나가 올라와요. 삼성전자 베트남 공장 연간 수백억 달러 버는데 세금은 얼마나 낼까? 댓글창에 아주 불타올랐죠? 사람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외국 기업한테 혜택을 줘야 한다고 하고, 다른 사람들은 이제 우리 베트남 기업도 키워야 한다고 하고요. 심지어 이런 웃픈 글도 올라왔어요. 삼성 공장에서 일하면서 아이폰으로 삼성 세금 더 내라고 글 쓰는 중. 이게 바로 사람들 마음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딱 보여주는 거죠. 처음에는 모든 게 고마웠어요. 그러다 시간이 지나니 익숙해졌고 이제는 당연하게 여기면서 더 많은 걸 요구하고 있는 거죠. 경제학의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모두가 함께 쓸 수 있는 넓은 풀밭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다들 조심스럽게 소를 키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슬슬 딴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에이, 나 하나쯤이야 뭐. 어차피 다른 사람들도 다 쓰는데 나만 안 쓰면 손해 아닌가. 결국 그 좋던 풀밭은 다 망가져 버리고 말죠. 그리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요. 어쩌면 지금 베트남과 삼성의 관계가 딱 이런 그림일지 모릅니다. 삼성한테 세금 좀 더 내라고 하는 거 괜찮아요. 환경 기준을 더 빡빡하게 하는 거 그것도 괜찮죠. 월급 올려달라는 요구도 좋습니다. 하나하나 뜯어보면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게 한꺼번에 덮치면 삼성은 그야말로 숨이 턱 막히는 거죠. 때는 2025년 9월 베트남 노동조합이 삼성 공장에 요구안을 하나 내밉니다. 내용은 간단했어요. 임금을 15% 올려달라는 거였죠. 삼성 입장에서는 당연히 당황스럽죠. 글로벌 최저한세 때문에 세금 낼 돈도 늘었는데 인건비까지 오르면 남는 게 없겠구나 싶은 겁니다. 하지만 노동조합은 꿈쩍도 안 합니다.
아니, 삼성이 그동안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습니까? 우리 노동자들도 그만큼 대우를 받아야죠. 여기서 잠깐 숫자 하나만 보고 갈까요? 보통 전자제품 만드는 회사들이 남기는 영업이익이 한 회에서 10% 정도 됩니다. 그런데 세금은 늘고 월급이 5%에서 15%나 뛰어버리면 이건 정말 장사하기 힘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수익이 나빠지면 당장 옆에 있는 인도나 인도네시아랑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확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28살 조립라인 노동자 응구엔 티란 씨를 다시 만나봤습니다. 임금 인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으니 뭘 그런 걸 묻냐는 듯이 대답하더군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월급만 그대로면 어떻게 살아요? 삼성이 베트남 덕에 돈 버는 거잖아요. 혹시 삼성이 떠나면 어떡할 거냐는 질문에는 잠시 고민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이, 설마요. 여기에 공장을 얼마나 많이 지었는데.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은혜를 입은 사람의 착각이라는 거죠. 삼성은 베트남 없이는 안 된다. 정말 그럴까요? 2024년 자료를 보면 삼성전자 전체 매출이 약 2,586억 달러인데 이 중에서 베트남 공장이 벌어들인 돈은 625억 달러입니다. 딱 24%예요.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이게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만약 베트남 공장을 인도로 싹 옮긴다고 해보세요. 처음에는 돈이 엄청 들겠지만 길게 보면 불가능한 이야기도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삼성은 이미 다른 곳을 보고 있습니다. 2024년 10월 인도 타밀나두 주 정부가 이런 발표를 합니다. 삼성한테 50억 달러 규모의 투자 선물을 주겠다고요? 50억 달러, 이건 베트남이 받은 것보다 훨씬 큰 액수입니다. 그제야 베트남 정부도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걸 느끼기 시작하죠. 34살 품질 관리팀장 판민호앙 씨도 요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요즘 회사 돌아가는 게 좀 이상해요. 새로 라인 늘리려던 계획도 취소됐고 내년에 사람도 안 뽑는데요. 왜 그런 것 같냐고 물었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회사가 여기다 돈을 더 안 쓰려는 것 같아요. 자세히는 모르지만 정부랑 뭔가 삐걱거리는 느낌이랄까. 기사나 42살 협력업체 사장 레티 아저씨의 상황은 훨씬 심각합니다. 작년에 일감이 15% 줄었다고 했죠? 올해는 25%가 더 줄었어요. 고산다. 직원 300명 중에 50명은 내보내야 할 판입니다. 삼성이 왜 갑자기 주문을 줄이는 걸까요? 아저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자꾸 이것저것 요구하니까 그렇죠. 삼성도 결국 장사하는 곳인데 돈이 안 되면 다른 데를 알아볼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경제학자들은 바로 이 점을 경고합니다. 베풀어준 호의를 당연한 권리라고 착각하는 순간 베푸는 쪽은 짐을 쌀 준비를 한다는 것을요. 베트남 사람들도 이제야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진짜로 떠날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어쩌면 이미 너무 늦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보이시나요? 당연함이라는 생각이 어떻게 독이 되었는지. 자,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시간 순서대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부터 24개월 동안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2026년 3월, 3개월 뒤 삼성은 조용히 첫 발을 뗄 겁니다. 박닌성 공장의 새 라인 증설 계획이 공식적으로 취소될 수 있습니다. 약 5억 달러짜리 계획이었죠. 베트남 뉴스에는 아마 작게 나올 겁니다. 삼성, 세계 시장 불확실성 때문에 투자 속도 조절. 하지만 속사정을 아는 사람들은 이 기사를 다르게 읽을 겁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협력업체들은 주문이 20%나 줄어들 수 있습니다. 레티 아저씨는 직원 100명에게 해고를 통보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하노이 외곽의 아파트 값은 뚝뚝 떨어지기 시작할 거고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응우엔 티란 씨는 아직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녀는 여전히 새 아이폰으로 친구들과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겠죠. 2026년 6월, 6개월 뒤부터는 그 영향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삼성이 연구개발 인력을 더 이상 뽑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노이에 크게 짓고 있던 연구개발 센터 확장 계획도 언제 다시 시작할지 모르게 되는 거죠. 베트남 대학에서 전자공학을 전공한 졸업생들은 패닉에 빠질 겁니다. 삼성이 안 뽑아주면 우린 다 어디로 가야 하지? 판민호항 팀장은 회사에서 통보를 받게 될지 모릅니다. 올해 보너스는 작년보다 30% 깎일 거라고요. 호황 씨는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는 아끼던 아이패드를 중고로 내다 팔 결심을 할지도 모릅니다. 박닌성 지방정부는 세금이 덜 걷히기 시작할 거고요. 역시 2008년 이후 처음 겪는 일입니다. 309개나 되던 협력업체 중 상당수가 문을 닫거나 직원을 줄여야 할 겁니다. 수천 명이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베트남 전체 경제 성장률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2025년 3분기에는 8.23%까지 찍었지만요. 이렇게 투자가 멈추면 성장률은 뚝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응구엔 티란 씨도 뭔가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요즘 공장 분위기가 왜 이렇지? 뭔가 단단히 잘못됐어. 그리고 2026년 12월, 1년 뒤에 삼성은 아마 중대 발표를 할 겁니다. 베트남에 대한 투자 비중을 다시 생각해 보겠다고요. 일부 생산 라인을 인도로 옮기는 걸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다고 말이죠. 베트남 정부는 발칵 뒤집혀 긴급 회의를 열 겁니다.
판민찐 총리가 직접 삼성 본사로 전화를 걸지도 모릅니다. 제발 다시 생각해 주십시오. 저희가 뭘 더 해드리면 되겠습니까? 하지만 그때는 정말로 너무 늦어버렸을 수 있습니다. 삼성 베트남 공장의 매출은 뚝 떨어질 겁니다. 625억 달러에서 550억 달러 수준으로 말이죠. 12%나 줄어든다는 겁니다. 하청 업체들은 아마 더 죽어날 겁니다. 레티아 씨 회사 같은 경우는 매출이 40%나 뚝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다 정말 회사 문 닫는 거 아닌가 싶을 거예요. 레티아 씨는 아마 밤마다 남몰래 눈물 짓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평범한 직장인 응구엔 TV 씨는 어쩌면 구조조정 대상자 명단에 자기 이름이 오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릴 겁니다. 어느 날 책상 위에 놓인 희망퇴직 안내문이라는 흰 봉투를 멍하니 바라보게 될 수도 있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손에는 여전히 아이폰이 들려있네요. 또 다른 직장인 팜민호앙 씨는 이제 슬슬 이직을 알아봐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에서 삼성만큼 좋은 회사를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죠. 결국 호앙 씨 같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면 베트남 전체 실업률은 현재 2%에서 순식간에 대여섯 배나 높은 외서 6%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시간은 흘러 2026년 1월 중순, 현재 베트남 동화는 1달러당 약 26,270 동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만약 삼성이 투자를 줄인다면 환율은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릴 테고 베트남 주식 시장도 그 직격탄을 맞게 될 겁니다. 주가 지수는 바닥이 어딘지 모르게 곤두박질 치겠죠. 바로 그때 베트남 사람들은 비로소 깨닫기 시작할 겁니다. 설마 했는데 정말 우리를 버리고 떠날 수도 있는 거였구나 하고 말이죠. 그리고 마침내 2027년 1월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베트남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삼성과 막혀버린 대화의 창을 다시 열어야 합니다. 세계적인 최저한세 도입은 어쩔 수 없다 쳐도 그에 준하는 다른 보상책이라도 제시해야 합니다. 둘째, 국민들에게 이제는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 삼성이라는 기업이 우리 경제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리고 이 관계를 얼마나 소중하게 다뤄야 하는지를 말입니다. 셋째, 이제는 경제 체질을 바꿔야 합니다. 삼성 하나만 바라보는 구조에서 벗어나 다른 산업도 함께 키워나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응우엔 TBC 같은 평범한 개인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손에 쥔 아이폰을 내던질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최소한 우리의 생각만큼은 바꿔야 합니다. 삼성이 흔들리면 내 밥줄도 끊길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렇다고 판민 호앙 씨가 다니던 회사에 목숨 바쳐 충성해야 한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다만 지금 우리 회사가 얼마나 어려운 상황인지 정도는 이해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업을 하는 레티아 씨라면 이제 다른 거래처를 뚫어야 합니다. 한 우물만 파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으니까요. 베트남의 저명한 경제학자 응구엔 티푸엉 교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뢰를 쌓는 데는 17년이 걸리지만 그걸 무너뜨리는 데는 고작 24개월이면 충분하다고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그 견고했던 신뢰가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2026년 1월 12일 오늘 당장 베트남 경제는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입니다. 지난 25년 3분기 경제 성장률은 8.23%로 아세안 국가 중 최고 수준이니까요. 하지만 그 화려한 껍질을 한꺼풀 벗겨보면 17년간 쌓아 올린 신뢰에 이미 금이 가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삼성이 베트남에서 아예 철수한 건 아닙니다. 공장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죠. 하지만 공장을 더 짓지 않고 투자를 망설이고 생산량을 줄이는 것 같은 작은 신호들이 계속해서 잡히고 있습니다. 이런 불길한 신호들이 하나둘 모여 24개월이 지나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풍요가 영원할 거라고 믿는 쪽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신뢰가 산산조각 나기 전에 그 가치를 지키려 애쓰는 쪽이 되시겠습니까? 선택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경제 이야기는 바로 여기까지입니다.